주사위로 즐기는 trick taking, 미노다이스입니다. 숫자 주사위 30개, 특수 주사위 6개, 주사위 스크린 6개, 점수 패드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 각자 스크린을 가져와 자기 앞에 세워놓습니다. 점수를 기록할 게임자를 한 명 정한 후 주사위를 주머니 안에 넣고 잘 섞은 후 첫 번째 게임자를 정합니다. 한 판은 여러 개의 라운드로 구성됩니다. 한 라운드에서 게임자들은 주사위를 한 번씩 굴립니다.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사람이 승리하고 그 라운드에 사용된 주사위를 가져와 자신의 스크린 밖에 놓습니다. 이렇게 이겨서 주사위를 가져오는 것을 트릭이라고 합니다. 주사위는 7개의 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위에 표시된 주사위가 강하고 아래로 갈수록 약해집니다. 구분선 위 3종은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특수주사위입니다. 각 게임자는 주사위를 꺼내 스크린 안에 놓습니다. 자신의 주사위를 확인한 후 이번 판에 몇 개의 트릭을 얻을지 예상해 봅니다. 수를 정했다면 다같이 으르렁 으르렁을 외치며 이번 판에 이길 라운드 수를 표시합니다. 예상한 수를 점수 패드 좁은 칸에 적어둡니다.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며 주사위를 한 개씩 던집니다. 첫 번째 주사위가 숫자 주사위라면 다음에 나올 주사위는 같은 색이어야 합니다. 다른 색 주사위를 던질 수 있는 경우는 그 색의 주사위가 없거나 특수 주사위를 사용할 때뿐입니다. 라운드의 첫 번째 주사위가 특수 주사위였다면 다음에 나올 숫자 주사위의 색깔이 기준이 됩니다. 모든 게임자가 한 번씩 주사위를 굴리고 나면 그 라운드의 승자를 가립니다. 그 라운드의 모든 주사위가 숫자 주사위라면 색과 관계없이 가장 높은 숫자 주사위가 승리하고 가장 높은 숫자가 2개 이상이라면 나중에 던져진 주사위가 승리합니다. 모든 게임자가 숫자 0과 같은 백기면을 굴렸다면 가장 처음 던져진 주사위가 승리합니다. 한 판이 종료되었다면 이전 판의 게임자 왼쪽 사람이 다음 판의 첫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미노타우루스 주사위는 다른 주사위들을 모두 이길 수 있지만 머메이드 꼬리면에는 지고 미노타우루스를 잡은 게임자는 라운드가 끝났을 때 보너스 점수 50점을 획득합니다. 그리핀 주사위는 다른 주사위들을 모두 이기지만 미노타우루스 뿔면에는 집니다. 그리핀 주사위를 잡은 게임자는 라운드가 끝났을 때 잡은 주사위 개수당 보너스 점수 30점을 획득합니다. 머메이드 주사위는 그리핀 날개면에 집니다. 한 판이 끝났을 때 트릭 수를 맞춘 게임자는 맞춘 트릭당 20점의 점수를 얻습니다. 자신이 예상한 트릭 수보다 적거나 많은 트릭을 딸 경우 예상과 다른 트릭 개수당 마이너스 10점을 얻습니다. 이 경우 특수 주사위의 보너스 점수가 있더라도 받지 못합니다. 트릭을 따지 않는 것에 걸고 따지 못했다면 현재 판 순서 곱하기 10점을 얻습니다. 따지 않는 것에 걸고 몇 개 땄다면 현재 판의 순서 곱하기 마이너스 10점을 얻습니다. 점수를 모두 합하여 가장 높은 점수 혹은 마이너스 점수가 가장 적은 게임자가 승리합니다. 지금까지 미노다이스였습니다.